겨울 필수템 손난로 3종 추천하는 핫팩 사용 후기와 비교 분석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귀여운 도토리 모양의 충전식 손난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, 이건 진짜 귀여움 그 자체임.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있어서 추운 날씨에 외출할 때 완전 필수템. USB 충전식이라 편하게 충전할 수 있고 한 번 충전으로 꽤 오래가는 게 매력적임. 손난로 하나로 따뜻함과 실용성 모두 챙길 수 있다니 이건 무조건 소장각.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요즘 날씨가 쌀쌀해져서 Sorpci 산리오 휴대용 손난로 보조 배터리를 바로 가져와 봤음. 귀여운 디자인의 털커버까지 있어서 보들보들한 촉감이 완전 맘에 듦. USB 충전식이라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고 작아서 들고 다니기도 딱 좋음. 손난로 기능뿐만 아니라 보조 배터리 기능도 있어서 두 배로 유용함. 추운 겨울철 필수템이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알로코리아에서 휴대용 충전식 손난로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거 USB로 충전 가능하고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있다니 진짜 대박임. 겨울철 손 시려울 때는 물론 이고 휴대폰 배터리 부족할 때도 든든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짱 유용함. 디자인도 깔끔하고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라 휴대성도 최고. 밖에 나갈 때마다 필수템으로 챙겨야겠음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